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 테슬라 실적이 발표가 되면서 주가가 무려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는 변동성을 보여주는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분석에 있어서 후행 분석보다는 틀리더라도 확률에 따른 선행 분석이 실제로 도움이 된다고 생각되며, 그렇기에 마찬가지로 테슬라의 실적이 발표가 되기에 앞서서 이렇게 선행 분석을 저희 멤버십 분들께 텔레그램과 이곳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 공유드렸는데요. 멤버십 분들께는 제가 테슬라를 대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고, 실제로 실적 전날에 비중을 일 차적으로 추가로 더 늘릴 수 있다라고 분석을 드리면서 주가가 하락할 때는 기준에 따라서 대응을 했는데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테슬라를 대상으로 실적이 안 좋을 것이다 라고 판단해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풋옵션에 굉장히 많은 포지션을 잡아 놓았고, 생각보다 실적이 그렇게 최악은 또 아니게 나오면서 풋옵션이 이렇게 녹아내리면서 주가는 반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선 이것은 implied volatility로 특정한 주식을 대상으로 콜옵션을 잡으면은 흰색이 올라가고 풋옵션을 잡으면은 여기 주황색이 올라가는데, 실적을 앞두고 주황색이 더 이렇게 높게 올라갔다라는 것은 실적 발표가 안 좋게 나올까봐 두려워서 많은 투자자들이 풋옵션의 포지셔닝을 잡음으로써 하락에 대비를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hedging을 한 것이죠. 그런데 실적을 앞두고 잡힌 옵션에 있어서 변하지 않는 진리는 실적 때문에 옵션이 잡혔기 때문에 실적이란 이벤트가 끝나면은 이슈 해소로 인해서 결국 풋옵션과 콜옵션은 녹아내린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총 세 가지의 경우의 수가 존재하는데, 첫 번째 경우의 수는 실적이 풋옵션 세력들이 예상한 대로 나오면서 풋옵션이 더 많이 녹아내리긴 하되 더 아래쪽에 풋옵션들이 많이 깔리면서 주가가 하락한 경우가 되겠고요. 그런데 이번엔 안 깔렸습니다. 두 번째 경우의 수는 실적이 풋옵션 세력들이 예상한 것보다는 그렇게 나쁘지 않게 나오면서 풋옵션이 녹아내리면서 주가는 반등을 하고 풋옵션이 더 이상 늘지 않는 경우이고요. 세 번째 경우의 수는 모든 예상을 뛰어넘고 서프라이즈가 터지면서 풋옵션이 내리면서 반등을 하고 콜옵션이 늘어나면서 더 큰 반등을 보여주는 경우인 것입니다. 이번 경우의 수는 두 번째 경우의 수로 earning per share와 매출액에서 이렇게 안 좋은 결과가 나오기는 했지만, 테슬라는 지금까지 마진율 때문에 계속 프리미엄을 받아온 기업이었는데 아주 다행히도 마진율은 컨센 대비 상승을 해주면서 방어를 해주었습니다. Automotive gross margin은 십칠 점 오구 퍼센트라는 컨센 대비해서 십팔 점 오공 퍼센트라는 실적이 나오면서 오 점 일팔 퍼센트 컨센 대비 상승을 하였고요. 여기 전체 gross margin은 십육 점 사구 퍼센트라는 컨센 대비해서 십칠 점 사공 퍼센트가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컨센 대비 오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중요한 gross margin 외에도 현금의 비중은 이십육 점 팔 billion 달러로 이렇게 현금이 줄어들기는커녕 높은 수치로 반등을 하였고요. 이십사 년 이 분기와 삼 분기에도 계속 상승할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이러한 현금 대비 부채까지 보시면은 현금 대비 부채는 굉장히 적은 편이기 때문에 테슬라가 망하기보다는 오히려 이러한 현금을 이용해서 성장해 나가면은 기업이 성장을 했지 주가가 계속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계속 떨어지기만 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미래 guidance를 보시면은 테슬라는 이렇게 이십사 년까지는 좋지 않은 성장률을 보여주다가 여기 이십오 년을 시작으로는 좋은 성장률을 보여줄 것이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또한 테슬라의 주가가 지금은 마치 영원히 주가가 하락할 것처럼 이야기가 되고 있지만 적어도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분석한 평균에 수렴해주기만 한다면은 주가가 계속 하락하지만은 않을 것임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굉장히 오랜 기간에 걸쳐서 테슬라 상으로는 조심해야 한다고 분석을 해왔습니다. 주가가 펀더멘탈 대비해서 높을 때는 조심해야 한다고 하였고요. 여기 이럴 때와 같이 펀더멘탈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하락했을 때는 테슬라를 매집해서 좋다라고 분석을 드렸고요. 다시 주가가 이렇게 오르면서 사이버트럭의 기대감에 부풀어 있을 때는 여러 차트의 형태와 valuation을 통해서 테슬라가 너무 고평가이므로 보수적으로 봐야 한다고 분석을 드렸고, 이제 다시 테슬라의 주가가 생각보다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멤버십분들 상으로는 대응하는 기준과 함께 천천히 매집을 해나갔습니다. 특히나 실적을 앞두고 텔레그램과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다가는 이렇게 테슬라 실적 발표가 되면은 Earnings Related Implied Move라고 해서 여기 이렇게 약 팔 퍼센트 정도로 가리키고 있었기 때문에 최소 팔 퍼센트의 변동성은 위아래로 보여줄 것이라고 선행 분석을 드렸는데, 이 말인즉슨 테슬라 실적이 나오고 주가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테슬라의 주가가 한 방에 팔 퍼센트는 가지 않고 Webull 기준으로 오늘 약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옵션이 녹아내리면서 팔 퍼센트 이상의 변동성을 보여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함으로써 최소 이 퍼센트는 얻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십 퍼센트 또는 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 오 퍼센트는 잡아갈 수도 있는 것이죠. 반대로 주가가 하락한다면은 최소 팔 퍼센트 하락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오에서 육 퍼센트 하락한다고 하더라도 더 하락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는 않을 것이고요. 어쨌든 저는 저희 멤버십분들 상으로는 어떤 기업이든 실적이 열렸을 때 주가가 어떠한 움직임을 최소 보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꾸준히 업데이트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준에 따라서 테슬라의 주가가 최소 팔 퍼센트를 넘어서 지금 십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인데요. 테슬라의 옵션 현황을 보시면은 백오십 달러에 풋옵션이 많이 잡혀있기 때문에 이 풋옵션이 적어도 지지선이 되어줄 것이고요.
백오십 달러를 넘어주면서 다시 이제 백칠십칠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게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백칠십칠 달러 이상 갈지 말진 저도 모르고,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꾸준히 저희 멤버십분들 상으로 테슬라에 대한 숙제를 공유 드리면서 대응의 기준을 말씀드리는 것인데, 앞으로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하락할 때 대응을 하면 했지 주가가 오를 때는 제가 대응을 하지 않고자 합니다. 그 이유는 엄밀히 말하자면은 여전히 테슬라는 아주 저평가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는 테슬라라는 기업을 좋아하고 주식을 사는 것도 좋아하는데, 제가 원치 않는 것은 미래의 가치가 이미 전부 다 선반영된 나머지 주식을 비싸게 사는 것은 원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올라갈 때 무조건 올라간다고 생각하면서 좋은 미래를 그리는데, 이미 좋은 미래가 다 반영된 주식으로 하여금 주가가 오르려면은 더 좋은 실적과 또 색다른 성장 동력이 나와야만 합니다. 전 그게 어떤 기업이든 계속 연속적으로 이어질 확률이 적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고평가인 종목은 되도록이면 사지 않고자 하는 것이고요. 제가 테슬라가 떨어졌을 때 매집을 했었던 이유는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고점 대비해서 테슬라의 주가가 무려 사십팔 퍼센트 하락하기도 했지만 이제는 테슬라가 받아온 프리미엄 대비해서 그래도 저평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프리미엄 대비 저평가라는 것이지 테슬라의 실적 대비 저평가라는 것은 아닙니다. 우선 테슬라는 약 사 년에 걸쳐서 price to 오씨에프 기준으로는 이렇게 사십칠 점 이공 배라는 프리미엄 multiple을 받아왔습니다. 그 기억이 이렇게 파란색 선이고요. 주가가 이렇게 파란색 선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프리미엄 대비해서 고평가이고, 반대로 이렇게 파란색 선 대비 언더에 있으면은 프리미엄 대비해서 저평가가 되는 것인데, 실제로 테슬라의 price to 오씨에프 multiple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삼십오 점 칠육 배인지라 제 기준에서는 적어도 이렇게 떨어질 때 계속 매집을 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파란색 선 위인 price to 오씨에프의 multiple이 이렇게 한때 칠십 배일 때는 저는 도저히 매수를 할 수가 없고 이 돈 주고 테슬라의 주식을 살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프리미엄 multiple 대비해서 저평가이기 때문에 매수를 해온 것이고요. 다만 제가 더 큰 비중을 테슬라에 두고자 할 때는 테슬라의 multiple이 이제 프리미엄이 아니라 실적 대비해서도 저평가일 때인데, 그게 바로 여기 주황색 언더인 구간이고요. 그때가 바로 지금으로부터 주가가 약 십삼 퍼센트 정도 더 하락한 백이십오 달러인 price to 오씨에프가 이십사 배일 때가 될 것입니다. 물론 지금은 주가가 약 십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고 multiple은 더 이상 삼십오 점 칠육 배가 아니라 이제는 뭐 삼십팔 배라던가 그 이상 높게 올랐고 사십 배를 다시 바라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 추매는 하지 않고자 하고요. 여태까지 주가가 하락하고 공포감이 충분히 형성이 되었을 때 저는 최선을 다해서 대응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그저 지켜보고자 합니다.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그 외로 내부자들이 매집을 한 저평가된 종목들을 이렇게 계속 분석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러한 종목들은 굉장히 upside가 높고 제가 투자하고 있는 펀더멘탈이 안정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분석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